그리고 또 어제 이제 저희가 이제 새로운 친구들도 이제 합류를 했잖아요.
아, 맞아, 맞아. 나 동갑 한 명도 있거든.
이제 2020이 되면서 이제 뭔가 새롭게 합류한 두 친구도 있고 뭔가 인사를 한 친구들도 있는데,
맞아. 형 그 성찬이랑 쇼타로 친해?
아, 형은 그 성찬이라는 애가 성찬이랑은 연습생 생활을 같이 했었어.
아,
그래서 뭔가 성찬이가 이제 뭔가 이게 어쨌든 간에 우리랑 같이 하게 이제 된 거잖아. 그래서 뭔가 한편으로는 되게 너무 좋더라고. 진짜 기분 약간 성찬이가, 성찬아 보고 있냐?
음.
<laughs> 네, 오케이.
<laughs> 안 보고 있을걸.
성찬이가 이렇게 되게 밝은 친구예요. 그래서 되게 긍정적인 친구고 뭔가 하나 할 때 진짜 최선을 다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뭔가
아, 진짜? 음. 나 성찬이랑 아직 말한 적이 별로 없어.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.
약간 근데 걔가 약간 4차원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약간 엉뚱해.
뭐야?
약간 뭐랄까
나 친해질 기회가 없어. 나 말하는 기회 별로 없어.
진짜 매력 있어.
뭐, 어, 진짜.
성찬이 또 키가 너무 크거든요.
음.
내가 봤을 때 루카스?
비슷해.
잔이 형이랑 아마 비슷할 거예요. 그래서
나 쇼타로랑 나 그 우리 이어 파티 찍을 때 그 원에 있는 원에 그 앉아 있는 거 있잖아. 쇼타로 내 옆에 앉아서 계속 말을 했었어.
맞아, 맞아, 맞아.
계속 말하니까 이제 좀 친해졌는데 성찬이 아직 말할 기회가 없어. <laughs> 사람 너무 많아.
아, 참. 너랑 이제 동갑이잖아. 그치?
나랑 동갑이야.
와, 진짜.
그냥 나랑 동갑인데 나 서운해. 나보다 키 커. <laughs> 나보다 키 너무 커.
아, 서운해? 괜찮아. 그리고 천러는, 어? 천러, 야, 천러!
내가 옆에서 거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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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아들 수준이야.
천러. 그렇게 생각하지 마. 너도 자신감을 가져.
알았어.
꿀리지 않아.
알았어.
이렇게. 천러도 천러 나름대로의 이제 매력이 있고 멋이라는 것도 있고, 그 친구는 이제 성찬이라는 친구의 또 매력이 따로 있는 거니까.
맞아. 맞아. 맞아.
그런 거지 뭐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그러니까 나도 요새 드는 생각이 자기 자신을 좀 많이 사랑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.
나는 내 자신 진짜 많이 사랑해. 맞아.
진짜로.
많이, 많이 좋아하거든, 나를. <laughs>
형은 진짜 요새 그런 걸 많이 생각을 했어.
음.
그래서
그냥 갑자기 드는 생각이 나 성찬이랑 한번 어사지 하면 약간 재밌을 것 같아. 진짜 아직 별로
뭔가 재밌을 것 같긴 해.
안 친해졌으니까 막 이런 재밌는 거 하면서 친해지는 게 약간 좋을 것 같기도 하고.
맞아, 맞아.
성찬!
근데 너가 만든 거 아니잖아.
아니 그래도 지성이가 만든 건데 지성이 서운하게 할 거야, 동생인데.
<laughs> 아니지.
<laughs>
오케이. 잘 쓸게.
뭔가 아무튼 그리고 또 이제 쇼타로라는 친구는 이제 저는 춤을 굉장히 잘 추더라고요.
춤 되게 잘 춘다.
그래서 쇼타로는 이제 아직 뭐 연습생을 같이 한 시간은 없었지만 뭔가 그 친구는 정말 되게 착하더라고요.
맞아.
진짜 착해요.
진짜 착해. 얘기하면서 느꼈어.
예, 애기야.
진짜 너무 너무 착하고 너무 리얼해.
너무 착해.
막 너무 너무 리얼이야.
진짜 순수하고 애가.
막 딱 봐도 막 약간 뭔가 너무 리얼해 진짜 그냥.
맞아, 맞아. 그래서 뭔가 그 두 친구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요.
또.
둘 다 매력 진짜 좋아.